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달빛마을 어울림 동부 일 단지 아파트 삼십이 평형 경매 물건으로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육오사삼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삼천삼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사억 팔천오백만 원, 대지권 십오 점 육 평형에 전용면적 오십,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삼억 천십칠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삼천백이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달빛마을 어울림 동부 일 단지 아파트 경매물건은 삼 호선 원당역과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고양아이씨 생활권으로 화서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고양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달빛마을 일 단지 매물은 백십팔 동 팔 층으로 대지권 십오 점 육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으로 육억 삼천삼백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억 천십칠만 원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삼천백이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달빛마을 일 단지 어울림 동부 아파트 삼십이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사억 팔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사억 오천만 원, 상위 평균가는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체크 중입니다. 전세가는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경남건설이 시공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이십 개 동에 천칠백팔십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 층 중 팔 층 삼십이 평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칠월 칠일에 설정된 카인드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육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이억 사천팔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고양시 덕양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달빛마을 일 단지 아파트 삼십이 평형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십팔 층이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달빛마을 일 단지 삼십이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십오 동 남향 오 층이 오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고양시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고양시 덕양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 퍼센트, 매각률 이십칠 퍼센트에 경쟁률은 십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고양시 덕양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면책 조건으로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달빛마을 어울림 동부 일 단지 아파트 삼십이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